배대지는 총 일, 이, 삼, 세 개까지 일단 최대 선택할 수 있고요. 이 배대지를 선택한 후에 키로수를 입력하면 이렇게 해당 배대지에 맞는 예상 비용이 나오고 추가 배송비 입력하면 플러스 마이너스를 시킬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실제로 헤이셀러나 퍼센티에 배송비로 들어가는 금액이 되는 거예요, 얘가. 그런데 그러면 요 입력하는 배대지의 기준이 어딘가에 있어야 할 거잖아요. 얘가 어디 있냐면 뒤에 보면 배대지 배송비라고 하는 시트가 있어요. 이 배대지 배송비라고 하는 시트에 무게와 배송비를 입력하시는데 작은 숫자, 작은 금액부터 큰 금액 순으로 반드시 문자가 아닌 숫자 형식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배대지를 나는 한 곳이 아닌 여러 곳을 사용한다 그러면 최대 세 개까지 입력할 수 있게 했고요. 이거는 소싱 프로그램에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